삼월 암송 말씀 히브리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예쁜 별 나와라 짜잔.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반짝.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뽀뽀 쪽 손을 잡고 내려옵니다. 딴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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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단 딴따단. 예쁜 손 무릎. 복음손 나와라 짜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죄를 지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나는 천국에 가요.
친구야, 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
그렇게 친구한테 예수님을 전했어?
응.
음, 잘했다.
음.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하나님과 함께함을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힘들고 슬플 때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위로 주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이 노래하리. 하나님과 함께함을 찬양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힘들고 슬플 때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위로 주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아담 어디니? 하와 어디니? 어디에 있느냐? 먹어버렸네, 먹어버렸네, 선악과를 먹어버렸네. 약속을 어겼네. 어쩌면 좋나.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하나님 화나셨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우리 용서해주세요. 용서하노라, 용서하노라, 내가 널 용서하노라. 이제는 약속을 지킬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어린이. 아담 어디니? 하와 어디니? 어디에 있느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하나님의 귀한 자녀.
아담 어디니? 하와 어디니? 어디에 있느냐? 먹어버렸네, 먹어버렸네, 선악과를 먹어버렸네. 약속을 어겼네. 어쩌면 좋나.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하나님 화나셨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우리 용서해주세요. 용서하노라, 용서하노라, 내가 너희 용서하노라. 이제는 약속을 지킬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어린이. 아담 어디니? 하와 어디니? 어디에 있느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하나님의 귀한 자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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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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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한 주 동안에도 지켜주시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엄마 아빠 말씀을 듣지 않을 때도 있었고 친구들과 다툴 때도 있었는데 용서해 주세요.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 새로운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적응 잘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영상을 통해 예배를 드리지만 귀와 마음을 열어서 말씀을 잘 듣고 기쁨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함께 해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한밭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노아를 부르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와, 지도를 보니까 우리가 짜잔 처음 마을에서 이렇게 많은 보물을 모았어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 삼월이 되었어요. 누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데 한번 클릭해 볼까요? 무슨 그림이 떴어요. 어떤 장면일까요? 작아서 잘 보이지 않는데 크게 한번 확대해 볼게요. 노아야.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아, 우리가 만난 사람이 노아였네요. 하나님께서 노아를 부르고 계세요. 무언가 심각한 이야기를 하려고 부르신 것 같아요. 무슨 일일까요? 하나님께서 왜 노아를 부르셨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의 본문 말씀, 창세기 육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전도사님이 준비한 영상을 보고 다시 말씀을 이어서 듣겠습니다.
샬롬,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의 이름은 노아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저에게 하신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아담이 죄를 지은 후로 사람들은 나날이 악해져 갔었어요. 에, 그래서 나를 빼고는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도 없게 되었죠. 하나님은 타락한 사람들을 보고 세상을 만드신 걸 후회하셨어요. 그리고 이 세상을 쓸어버리기로 결심하셨죠.
으, 이 세상을 쓸어버린다고?
다 쓸어버려! <laughs>
그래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실 거라 말씀하셨죠. 하지만 감사하게도 나는 하나님을 잘 믿었기에 살려주시기로 하셨어요. 나를 살려 내 후손으로부터 다시 시작하려 하신 거죠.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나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었기에 순종하기로 했었지요.
친구들, 영상을 잘 봤나요? 누가 나와서 하나님의 얘기를 전했는데 누굴까요? 맞아요. 노아였어요. 그럼 전도사님이 퀴즈 하나를 내볼게요. 아담이 죄를 지은 후에 사람들은 점점 더 착해졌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정답은 X였어요. 아담 이후의 사람들은 점점 더 어떻게 됐다고 얘기했죠? 맞아요. 사람들은 점점 더 나쁜 생각, 나쁜 행동을 하면서 죄를 짓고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하나님은 나쁜 생각과 나쁜 행동으로 가득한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가슴 아파하셨어요. 더 이상 사람들이 죄를 짓고 있는 것을 지켜볼 수가 없었어요. 결국 온 세상을 물로 심판하기로 결심하셨어요.
물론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지키기 위해서 구원의 계획도 세우셨어요. 그래서 노아를 부르셨어요. 노아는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하나님을 기억하고 사랑했어요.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잘못된 행동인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려고 노력했어요. 그렇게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노아를 부르셨어요. 노아야, 노아야, 세상이 너무 악하구나. 이제 홍수로 땅에 있는 모든 것을 없앨 거야. 너는 큰 방주를 만들어서 모든 동물을 암수 한 쌍씩 태우고 너와 네 가족도 방주 안으로 들어가거라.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세상을 심판할 계획과 구원의 계획까지 모두 말씀해 주셨어요. 나쁜 생각과 나쁜 행동이 가득했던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하나님을 사랑하며 올바르게 살았던 의로운 사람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리고 노아를 통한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어요. 사랑하는 한밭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렇게 의로운 사람을 찾고 계세요. 그 의로운 사람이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의로운 우리 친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줄을 전도사님은 믿어요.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가 지혜의 보물을 얻었어요. 지혜의 보물을 지도에 꾹 붙이고 우리 마음에도 쏙 간직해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날로 더해지기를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노아처럼 하나님이 의롭다고 말씀하시는 사람이 되기 원하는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의로운 사람 노아를 부르셨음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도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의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큰나무 유치부 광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 후 선생님께 출석 확인을 꼭 해주세요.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 현장과 온라인 예배를 동시에 진행합니다. 일 부, 이 부 각각 마흔 명씩 기존의 방식대로 신청을 받아 예배드립니다. 일 부 예배 특별 순서로는 창의미술 활동으로 나만의 조명 만들기를 진행합니다. 유치부 사순절 묵상 캠페인이 진행 중입니다. 사진으로 보내드린 말씀 읽기 표대로 매일 말씀을 읽으며 예수님을 묵상하고 부활절을 기다리는 큰나무 유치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 자녀를 칭찬해주고 싶은 내용을 사진과 함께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예배 중 소개하고 칭찬 배지를 선물로 주어 칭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부모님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이번 주 공과활동 가이드 영상은 선생님을 통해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오늘의 말씀 전달은 예배입니다. 사랑하는 큰나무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